안녕하세요. 콜렉터보단 플레이어로입니다. 좀 전에 중국의 전신, 예, 장쉔, 뭐 아무튼 정확하게 이름은 모르겠지만, 예, 그 회사의 제이에스 투 프로라는 예, 조이스틱을 살펴봤는데요. 어, 이제 요번에는, 요번에 소개할 거는 케이스만 구입을 해갖고 와서 이제 제가 국내에서 갖고 있는 부품들 등등으로 조립한 조이스틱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사실 뭐 살펴본 내용이 같은 케이스로 부품만 달리했으니까 크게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뭐 별로 색다를 게 없긴 하겠지만, 그래도 또 조이스틱이 색깔 다른 것만으로도 또 느낌이 굉장히 다를 수 있잖아요. 그냥 이런 것도 있다 한번 하는 의미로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자, 아까 거는 앞전에 소개한 건 빨간색이었는데 얘는 파란색이에요. 하늘색이죠. 예, 뷰릭스 스타일의 예, 디자인이고요. 예, 마찬가지로 알루미늄, 알루미늄 하우징에 예, 튼튼한 상판에 측면에는 블링 블링한 투명, 예, 플라스틱인지 아크릴인지 아무튼 소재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예, 뒷면 보시면 예, 뭐 똑같은 구조입니다. 상판 색깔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들어서 보시면 하판은 예, 이렇게 철판 밑에 고무판이 이렇게 완전히 전체적으로 붙어 있어서 딱 바닥에 놓게 되면 굉장히 안정감 있게 밀림 없이 게임을 할 수 있다. 예, 조이스틱의 아주 그냥 가장 첫 번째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락실 느낌 나게끔 예, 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하우징의 예, 조이스틱 케이스. 아니, 그냥 이제 조, 이제 다 조이스틱이 됐으니까 조이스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작하는데 사용한 부품은 예, 어떤 거 썼을 것 같으세요? 클리어 버튼이랑 한번 맞춰보세요. 으짜! 예, 아우 무거워. 클리어 버튼이랑 그 다음에 화이트. 예. 너무 빛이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이겠다. 모르겠다. 예. 요새 부품 수급도 어렵다 그러잖아요. 아까 제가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게 클리어 버튼이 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게 어, 삼덕사 클리어가 있고요. 삼덕사 클리어가 거의 사천 원 가까이 하죠. 삼천팔백 원, 삼천구백 원 그 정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산화 클리어, 세이미츠 클리어, 보통 이 세 종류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버튼이 이게 뭐 이천 원, 삼천 원 하면 안 비싼 것 같은데 사실은 보면 조이스틱 하나당 몇 개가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사천 원이면 사팔 삼십이 이거만 해도 삼천이백 원. 막 조이스틱 하는데 굉장히 비싸요. <laughs> 좀 부담스럽긴 하죠. 예, 무슨 버튼 썼냐면 중국 버튼 썼습니다. 예, 콴바 버튼 썼어요. 하나당 콴바 홈페이지, 그러니까 타오바오 콴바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개당 육 위안 정도 하더라고요. 대략 계산해보면 천 원 조금 넘을 겁니다. 그러니까 배송비 포함하고 제 관세 줬거든요. 관세 내고 사더라도 훨씬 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이게 그러니까 이 보시면 얘는 그냥 콴바 일반 버튼이고 얘는 클리어인데 두 개가 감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약간 조금 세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확실히 산화랑은 느낌이 다른데 그래도 이, 이 버튼들은 많이 쓰는 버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 이제 중국 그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데서 보면 뭐 조이스틱 아케이드 세트 이런 식으로 해서 파는 애들은 굉장히 탄성도 세고 누르기 힘든 그런 좀 사실 조이스틱으로 쓰기에는 품질이 좋지 않은 저가형 버튼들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저는 못 쓰겠더라고요. 사실 집에 막 되게 많거든요. 근데 안 쓰고 있어요. 근데 이 버튼은 아무래도 콴바 같은 경우는 조이스틱, 중국 조이스틱 제조사 중에서는 그래도 이제 좀 네임드가 된 회사다 보니까 제품 품질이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얘보다 얘가 더 좋아요. 제가 써보니까 가격은 똑같아요. 얘도 육 위안, 얘도 육 위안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좀 이 콴바 버튼류들을 좀 어, 써볼까 이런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막상 만들어 놓고 보니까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가격도. 아무튼 그렇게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자, 한번 이제 연결을 해서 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조이스틱, 아, 조이스틱 피씨비는 많이 사용하는 중국 제로렉 피씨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제로렉 피씨비는 아시겠지만 뭐 터보 버튼 열두 개 쓸 수 있고 터보 오토 파이어 이런 거 쓸 수 있고 되는데, 이제 제가 저는 조이스틱 만들 때 항상 그렇게 만들거든요. 저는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다른 게임기에서 거의 안 쓰고 거의 컴퓨터나 아니면 라즈베리 파이 정도 연결했으니까 버튼 배열이 항상 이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여섯 개를 쓰고요. 이 두 개는 터보 버튼 할당합니다. 그래서 터보, 그 다음에 클리어예요. 그래서 일 번 누르다 터보 누르면 얘가 터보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슈팅 게임 같은 거 하다 이렇게 누르기 싫으면 누르고 터보 누르면 다다다다 누르다가 아, 터보를 꺼야겠다 하면 딱 클리어, 터보 클리어. 예, 제가 이 번 버튼도 이거 누르기 귀찮으면 터보 클리어, 터보 클리어. 예, 이게 저의 이 팔 버튼 배치하는 방식이거든요. 항상 이런 식으로 배치합니다. 이 옵션이라고 되어 있지만 얘는 저는 스타트고 코인이고 얘는 취소 버튼이에요. 그래서 뭐 mame라든가 이런 거에 취소 나갈 때 십일 번 배치해서 하고, 얘는 그렇게 세팅합니다. 그리고 얘는 모드 버튼이라서 이 시야, 시야 조절 버튼이나 축 왔다 갔다 하게끔 모드로 바꿔주고요. 요거 버튼 중간에 하나 더 있는데 얘는 남는 버튼이라서 십이 번 할당해 줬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세팅을 했고, 저는 대부분의 조이스틱을 이런 식으로 제 나름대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콜플 스타일의 제로렉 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이제 그 제로렉 피씨비가 이제 별도로 오 볼트 전원 빼주는 게 없는데, 그래서 사실 여기에 이제 불 엘이디가 들어올 수 있게끔 설치는 다 되어 있는데 전원이 처음엔 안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어저께, 어, 라주술사 동호회 그리고 이제 구닥동 동호회의 분들한테 물어물어서, 어, 유에스비 전원에서 오 볼트 따는 거를 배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따면 된다라는 거 힌트를 얻어가지고, 예, 전원을 따서, 예, 작업을 했어요. 작업한 내용은 제가 홈페이지에 올려놨나? 아무튼 그러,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연결하면 불 들어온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파란색 불 양쪽으로 들어오죠. 이제 파란색 조이스틱이니까 파란색 딱 들어오게끔, 예, 깔맞춤을 한 거예요. 아까 빨강색은 중국스럽게 빨강색 들어오게끔 됐고, 예, 이제 얘는 파란색 불이 들어오게끔 이렇게 된 거죠. 이제 조이스틱 봤으니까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죠. 어, 테스트는 뭘로 한다고요? 잘 아시죠? 이게 제가 클리어 볼이 없어서 하나는 그냥 화이트로 했어요. 볼은 있는 것 중에 제일 깔맞춤을 할 수 있을 만한 거. 네, 무척 잘 됩니다. 자, 다음에는 슈팅 게임도 잘 되는지 확인하려고 에어리어 팔십팔. 네. 자, 평소에는 이렇게 누를 수 있지만 역시 슈팅 게임은 터보가 있어야지 하기가 좋죠. 어릴 때야 막 누르고 이런 게 좋았지만 나이 먹으니까 이 손가락 근육도 예전 같지 않잖아요. 그럴 때는 이걸 누르고 딱 눌러주면, 예, 터보가 활성화된다. 이렇게. 예. 터보가 활성화되는데 좋죠. 아주. 이걸 눌러주면 바로 되는 거예요. 만약에 터보를 꺼야겠다, 필요에 따라서 이제 중간에 메뉴들 뭐 물건 선택하거나 이럴 때는 터보를 꺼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예, 터보를 딱 꺼주면 예, 이제 다시 꺼진 거예요.
눌러주면 터보가 꺼지죠. 다시 누르면 터보. 네, 아주 좋아요. 사실 슈팅 게임이 이 터보만 있어도 완전 사기가 되는데. 자, 어, 이 영롱한 느낌의, 예, 불 들어오는, 예, 그럴싸한 <laughs> 예, 조이스틱을 살펴봤습니다. 예, 뷰릭스 스타일의 알루미늄 하우징에 묵직하고 든든한, 예, 중국의 제이, 장쉔, 아무튼 전신이라는 회사의 ZS2-Pro 케이스를 활용해서 만든, 예, 커스텀한 조이스틱이었습니다. 되게 괜찮아 보이시죠? 예, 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아까워서 잘 못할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오리지널 뷰릭스 스타일이긴 한데 이 오리지널 뷰릭스보다도 훨씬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오리지널 뷰릭스 중에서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게 뷰릭스 다이아거든요. 뷰릭스 다이아 같은 경우는 여기에 스테인레스 들어, 스테인레스 아마 맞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금속 느낌 그런 게 되게 좋아서 최고로 좋아하는 게 뷰릭스 다이아 스타일인데, 이제 물론 그거랑은 좀 다른, 예, 또 그런, 그런 매력이 있는 파란색, 예, 스틱이었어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에 영상 넣을 테니까요. 예, 구매하셔서 뭐 조이스틱 만들어 보셔도 좋고요. 조이스틱 제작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요. 예. 어, 다음에 조만간 제가 지금 사실 좀 요번에 또 여러 우리나라의 어, 조이스틱 제작자들, 그러니까 조이스틱 케이스 제작하는 분들 좀 되게 실력 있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제가 이제 주로 좋아하는 분 조이스틱 제작자들이 이제 산덕스님 조이스틱 되게 <laughs> 좋아하고 많이 갖고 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최근에 이제 로렉스님이라고, 제가 로렉스님 조이스틱도 초기 버전부터 여러 개 갖고 있는데, 예, 로렉스님이 만든 롤렉스틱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지금 사실 저 뒤에 박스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예, 저게 다 로렉스님이 만드신 조이스틱 케이스 하우징이거든요. 저거는 원래 제가 좀 이제 목적이 있어서 <laughs> 예, 좀 쌓아놓은 게 있고, 저 박스 하나가 지금 롤렉스틱인데요. 저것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스킨이 안 와서 아직 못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것도 조만간 만들 계획이고요. 어, 조이스틱 그리고 신지님 케이스도 되게 좋아요. 신지님 케이스도 좀 있으면 아마 신지 스틱 마크 투 케이스도 나올 건데, 그것도 만들어, 만들, 오면 한번 좀 소개를 해볼까요? 신지님 조이스틱도 제가 한 몇 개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조이스틱 다음번에는 영상에서 조이스틱 직접 제작하는 거를 한번 영상으로 좀 남겨서 소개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뭐 중국 조이스틱 두 개, 예, 소개해 봤는데요.
이쁘죠? 예, 이쁘고 튼튼하고 좋으면 장땡입니다, 조이스틱. 예, <laughs> 예, 콜렉터보단 플레이어로, 플레이어로였고요. 예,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